13살이 되던 해 그의 아버지는 보다 못해 아들을 뉴욕 군사학교에 입학시킨다. 매일 새벽 5시 기상, 행군, 규율, 복종, 군사훈련 속에서 트럼프는 처음엔 반항했지만 곧 리더로 뽑히며 카리스마를 키워갔다. 이 시절의 경험은 훗날 그의 공격적인 협상 스타일과 주목받는 리더십의 기초가 되었다. 이후 펜실베이니아대 와튼스쿨을 졸업한 트럼프는 아버지의 사업을 이어받았다. 아버지가 임대주택을 매입해 리모델링하던 방식을 벗어나 트럼프는 맨해튼 진출을 꿈꿨다. 그는 망해가던 코모도 호텔을 재개발해 그랜드 하얏트 호텔로 부활시키며 대성공을 거둔다. 그리고 1983년 트럼프 타워 건설로 자신의 이름을 세계적 브랜드로 각인시킨다. 카지노, 미인대회, 스포츠팀까지 사업을 확장했으나 무리한 확장으로 파산도 겪게 된다. 하지만 그는 위기를 쇼로 바꾸며 대중의 시선을 끌어내는 법을 터득했다. 2004년 트럼프는 NBC 리얼리티 쇼 어프렌티스의 진행자가 된다. 이 쇼는 출연자들을 사무실에 앉혀놓고 마치 실제 회사 직원처럼 신문하며 탈락자를 가려내는 방식이었다. 그가 매회 마지막에 탈락자에게 내뱉었던
You're fired. You're fired. You're fired. You're fired. You're fired.
은 유행어가 되기도 했다. 트럼프는 여성 참가자의 외모를 평가하며 성차별적 발언을 일삼았다. 또 참가자들의 아이디어를 바보 같은 생각이라며 깎아내리기도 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모습은 대중에게 기존 정치인과 달리 솔직하다는 인상을 남겼다. 그렇게 성공한 사업가에서 유명인으로 변모해갔던 트럼프.